야, 숙소 청소 깨끗이 한 거 맞아?
아, 청소한 거야. 아니, 어차피 내가 또 해야 되는데 왜 그래?
아씨, 깨끗이 좀 하라니까.
네 몸이나 깨끗이 씻으세요.
아, 시원이! 어, 지훈이 왔어? 어, 고생했고, 가서 일 봐.
야, 잠깐만. 야, 이 씨발놈아. 놀러 와봐.
아, 또 왜 그래?
아니, 왜 인사를 이따위로 해, 어? 너 처세가 왜 그따위야?
아, 선생님.
야, 너 누군지 몰라? 나 형수야, 형수. 니네 엄마보다 더 대접해줘야 될 사람이라고.
미쳤나, 이게 진짜. 왜 그래?
아니, 씨발 새끼야. 족같이 하더라, 인사를. 누군지 모르냐고. 야! 다시. 다시 씨발놈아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!
아, 장난해? 몰카야?
죄송합니다.
다시 해봐.
아, 선생님!
아니, 절해야지, 나한테는. 난 맨날 명절이야, 친구야. 어? 야, 꺼져. 늘어져. 늘어지라고, 씨발. 꼴 보기 싫으니까.
배우십시오.
오빠, 일어나봐.
왜? 아, 또 왜 귀찮게 또.
여자 말 들어야지.
아. 이거 뭐야?
오빠 거.
아, 이게 뭔데 또. 아.
아니, 오빠 요즘 너무 힘들어하고, 또 힘도 없고, 맨날 그지같이 똑같은 옷만 입길래. 아니, 건달이 기마이가 있지, 어? 그래서 이거 좀 샀어.
아, 뭐야, 미안하게.
미안해하지 마.
아.
대출 3천밖에 안 받았어, 오빠.
뭐, 삼천?
어, 3천밖에. 한 달에 이자가 10만 원밖에 안 돼.
아, 뭐 이런 거를.
아, 그리고 용돈.
뭐야, 이건 또.
이것 또한 대출받은 돈인데 난 써. 술 마시면서 여자 만나고 주는 돈 아니다, 오빠. 어? 뭐 여자 만나봤자 어? 나밖에 만난 사람 더 있어? 술집 가도 오빠 아무도 안 만나. 기마이 알지, 기마이.
내가 이거 진짜 받아도 되는 거야?
봐도 되지. 내가 대출 받았다니까.
고마워, 잘 쓸게.
너 세 번해 이거?
아, 뭘 세봐.
다 내가 갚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빠.
아, 딴소리 하지 마, 나중에.
딴소리 안 하지. 귀엽다니까 우리 오빠.
그래, 근데 내가 보기엔 좀 무섭게 생기신 것 같긴 해.
야, 애교가 얼마나 많은지 알아? 진짜 완전 겸, 야, 내 겸둥이라 부르자.
아, 말도 안 돼. 근데 좀 상상이 안 되긴 한다. 좀 안 어울리.
어, 우리 겸둥이, 겸둥이
아, 뭐야.
아,
자기야!
아, 슬기 놀랐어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야, 형들 오시면 큰일 나. 빨리 가라 그래.
야, 봐봐, 귀엽잖아. 야, 볼 만져볼래?
아니, 괜찮은데?
어, 귀여워. 진짜 귀여워. 귀엽지?
어, 귀여우시다.
야, 어? 우리 오빠 무서운 건달이야. 우리 오빠 어떤 사람인지 몰라? 너 지금 여기에 있는 게 말이 안 되는 일이야, 지금. 야, 봐. 야, 모르는 사람 없잖아.
아, 또 왜 그래.
어, 잘생기셨다.
모르는 사람 없어, 우리 오빠. 어, 건달이라고. 난 건달 부인이고, 건부. 알지? 어, 귀여워, 자기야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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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응, 응, 우리 겸둥이. 무슨, 야, 네 앞이라서 부끄러워한다, 부끄러워해.
아, 또 그런 거야, 진짜 또.
어, 이게 내 남자친구라고, 건달.
어, 진짜 잘 어울려요.
귀여워. 딴 여자한텐 건달이고 나한텐 겸둥이. 먼저 원래 밀어버리거든.
오래 갔으면 좋겠어요.
야, 너무 무서워하지 마. 어, 축의금 얼마 할 거야, 우리 결혼식 때. 오빠, 오빠.
아니야?
아, 또 뭔 얘기하자고.
야, 너 어제 노래방 갔어?
아, 뭔 노래방을 가 숙소에 있었는데.
야, 슬기가 봤다는데!
아, 씨발, 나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었겠지, 그럼.
야, 니랑 똑같이 생긴 새끼가 거울에 말고 어딨어, 세상에, 씨발, 어?
아, 씨.
아, 돈 스파이크가 노래방 갔냐? 그거를 잘못 봤나, 어?
아, 뭔 돈 스파이크야.
야, 슬기 몽골 살다 왔어, 씨발, 잘못 볼 수가 없다. 눈이 씨발, 그년이 얼마나 좋은데, 개새끼야, 어?
뭔 개소리 하는 거야, 또. 아, 짜증나게.
아, 씨발, 야, 됐고, 내가 준 돈 다 내놔. 너 때문에 대출 받았다고, 씨발 새끼야.
아, 다 썼어.
어디 쌍놈의 새끼야, 씨발.
아, 다 썼어!
다 썼어?
오.
저, 씨발. 아, 남았네.
아, 씨발, 뭐 하는 짓이야?
아, 노래방 덜 갔네, 덜 놀았네, 어?
아, 뭘 노래방을 가, 씨발. 아.
씨발. 아이고.
아, 아.
야, 야.
아, 왜 때려, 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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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가라고, 어? 노래방에서 이거 미, 미러볼로 일하면 되겠네, 미러볼로. 어? 사람들 노래 부를 때 이렇게 돌려, 돌려.
아, 씨발.
이렇게 놀아줘, 어?
야, 씨.
아이고, 이씨.
You crazy mother.